마법, 그것은 성스러운 힘. 마법, 그것은 미지로의 모험. 마법, 그리고 그것은 용기의 증표.
Go fight power, power, 파워레인저 미래를 믿는 거야. 오케이, alright, 용기를 나의 손에 함께 가자. 세상 향해 가자. 마음껏 달려. 넓은 하늘, 세찬 바람, 어제 내 모습 마주대는 순간 변하게 되네. 용솟음치는 파워 내 가슴 속에. Green and pink storm, blue splash, yellow thunder, red fire. 모험이 곧 시작된다. Go fight power, power, 파워레인저 한계를 넘는 거야. 우리는 용기란 마법이 있잖아. Go fight power, power, 파워레인저 미래를 꿈꿔보자. 오케이, alright, 내일 나의 손에 파워레인저 매직포스 함께 가자.